죽손, 어질, 무효화 장막, 구울 변신, 대마보, 질식, 대마보 끝. 부광, 진군, 구출, 죽손, 진압, 죽기 극장, 해제, 죽손, 짤, 대마지, 대마지, 진군, 망령걸음, 대마지, 해제, 죽손, 짤, 어질, 부양, 몽유병, 구울 변신, 정월, 몽유병, 진압, 체력 확인, 질식, 부양, 몽유병, 체력 확인, 정월, 해제, 어질, 부양, 망령걸음, 몽유병, 부광, 흉물사지, 정월, 흉물사지, 대마보, 우울 변신, 흉물사지, 진압, 체력 확인, 죽손, 몽유병, 짤, 시간 팽창, 질식, 무효화 장막, 정월, 죽손, 어질, 죽손,
폭풍 날개, 대마보 끝. 부양, 전투 풀림,
영혼 만개.
대마지.
신라 깊음.
대마지.
대마보. 눈뽕. 대마보 끝. 해제.
정제약.
장전. 에메랄드.
죽손.
부양. 몽유병. 부울 변신. 깊은 숨결. 진화 증식. 정월.
진군.
기원사급장. 구출. 어지.
죽손.
해제. 대마보. 대마보 끝.
죽손.
정지장. 되돌리기. 영혼 만개. 눈뽕. 정월. 죽기 극장. 몽유병. 망령걸음. 부울 변신. 시간 팽창.
죽손.
어린. 어지. 어린 끝. 영혼 만개.
전.
전투 풀림.